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세븐틴 어쩌나 컴백 날입니다. 어쩌나 컴백 날이기 때문에 영상을 켰습니다. 이건 이렇게 놓고, 아, 어떻게 세우지? 이렇게. 이렇게. 현재 시각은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보고 있습니다. 오빠들! 오빠들! <laughs>
불러주자 다. 진짜 여러분, 여러분 진짜 편안하네 지금. 노래 정말 스톱을 치면 돼.
보고 있습니다.
스톱을 치면 내가 스톱 재고 있다가 6분 내에 15초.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저희 이제 뮤직비디오도 공개되니까 한국 같이.
뭐야? 6시야 6시. 트위터 트위터.
네가 너무 뻔할까봐 걱정돼서 그렇지 내 맘이 그래. 이 모든 게 꿈이면 난 정말 난 어쩌나 어쩌나 그대를 어쩌나 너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
와, 진짜 너무 대박 대박 대박적 노래 완전 띵곡입니다. 여러분 스밍 입스밍만 하지 마시고 스밍 꼭 돌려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늦게 와서 죄송해요. 안녕!